我 们判断到 短的下旋球的 时候，首先第 一个，我们上右脚；第 二个，当球落到台面的时候，准备往 上跳的时候， 我 们的球板一 定要向上亮一点点，板 面一定要稍微亮 一点。
이런 종류의 백핸드 플릭은 상대가 짧은 커트 서브를 할 때 리시브 무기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오른발이 들어가 줘야 하고 그 다음 상대의 공이 바운스되어 솟아오르는 그 순간을 노립니다.
当球跳起来的时候，我们 接触球的位置一定 是在右侧的上 方 一点点，也就是在这 个位置。
백핸드 러버면이 하늘을 볼 정도로 라켓각을 활짝 열어서 공 밑으로 라켓을 멀어넣습니다. 공이 러버에 맞는 위치는 백핸드 아래쪽 발 그리고 헤드 쪽에 좀 더 치우친 위치입니다.
当准备 用 力的时候，以手指手腕、拇指 食指在带动之下 向前 翻动，迅速 向前翻动，制造 弧线，这就 是反手的翻挑。
공의 아랫부분을 가격해서 약간의 회전을 줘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 엄지검지에 힘을 주면서 눕혔던 라켓을 앞쪽으로 뒤집어줍니다.
的时候啊，调就要这 一下就够了啊，不要力量
이런 종류의 플릭에는 힘보다는 템포가 중요합니다. 공을 이런 템포로 쳐보세요.
啊，就这一下就够了啊。这是个节奏啊，这不是力量，
이런 식으로 힘을 줘서 밀면 안 됩니다.
不 是这样，是吧？哎，就要 它节奏，看，上，
힘보다는 일정한 타이밍에 맞는 템포로 찰싹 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플릭을 하면 상대는 블럭 수비를 할 수밖에 없고 그 공을 다시 강공하면 됩니다.
啊，让对 方架敲门啊，不要 挑死他，你 挑死他，你看，你是你是这么这样扇出去，啊， 球
절대로 플릭 단계에서 바로 득점을 노리지 마세요. 학생은 무리하게 쓸어서 때리고 있습니다. 그것보다는 이렇게 살짝 멈췄다가 찰싹 때려주는 템포를 가져가 보도록 하세요.
在 他手上有一点停 顿，啊，有点节奏啊，不是这样，不是这样，啊，你是有点推，你是 有点这样啊，这样的弧线就不好了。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밀면서 길게 끌고 가면 안 좋습니다. 밀면서 때리면 호선이 잘 생성이 되지 않아서 미스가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手 插进去，啊，手 插进去，啊，手插进去，先把弧线翻起来，啊，先把弧 线翻起来，啊，你要的是要的是他这下晃动，很好，
라켓을 공 밑으로 찌르듯이 넣어서 공 아랫부분을 라켓을 앞으로 뒤집으면서 찰싹 가격해주세요. 일단 네트를 넘어가는 호선이 나와야 안정적입니다. 게임에서는 치키타를 더 많이 쓰겠지만 가끔 이런 식의 플릭을 섞어서 사용하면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很 好，再这么一 调， 球 就一定下，啊，因为你 是拧拉为主，啊，不错，很好。
是他的这个正手非常好的一个地方。
하지만 도쿄 올림픽을 대비할. 게다가 이제는 다섯 번째 경기가 조.
네.